안녕하세요. 착한 네트워커 굿잭타입니다. 디카페인 커피는 어떻게 만들어지고 카페인이 하나도 없을까요? 천구백삼 년 커피 원두를 운송하던 배가 바닷물에 침수되었습니다. 겨우 육지로 건져온 커피 원두로 커피를 만들었는데 특유의 각성 효과가 없어진 것을 발견하여 디카페인 커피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이 배의 주인은 카페인 중독 의심으로 아버지를 잃은 루드빅 로젤리우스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초기에 디카페인 커피는 소금물에 커피콩을 찐 후 벤젠이라는 용매를 이용해서 카페인을 제거했습니다. 하지만 벤젠은 발암물질이기 때문에 현재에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이후에는 뜨거운 물을 사용해서 카페인을 분리시키기도 하고 고압력의 이산화탄소를 이용해 디카페인 커피를 만들기도 하고 있습니다. 뜨거운 물을 이용한 기법은 카페인 외에 다른 수용성 성분들이 사라지는 단점이 있고, 고압력을 이용하는 방법은 시설비가 비싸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여기서 눈여겨볼 점은 이 두 가지 방법 모두 카페인을 완전히 제거하지는 못하고 인위적인 방법으로 카페인을 제거한다는 점입니다. 모든 디카페인 커피는 소량의 카페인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카페인을 구십 퍼센트 이상 줄인 음료를 디카페인으로 표기하고 있습니다. 저온의 물로 추출하는 더치커피도 카페인이 제거가 된다고 알고 계신 분들도 있는데요. 더치커피는 열 시간 이상 장시간 추출하기 때문에 카페인 성분도 일반 커피만큼 나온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저카페인 커피는 무엇일까요? 저카페인 커피는 인위적인 카페인 제거 작업 없이 자연적으로 카페인이 제거가 된 커피를 말합니다. 디카페인 커피가 카페인은 제거가 된 대신에 커피 본연의 맛과 향을 살리지 못했다면 저카페인 커피는 카페인도 어느 정도 제거가 된 상태로 커피의 맛과 향을 모두 살린 커피입니다. 그렇습니다. 엔젝타의 알파 카페 뉴트라 시그니처 브랜드는 저카페인 커피의 대표주자입니다. 여러분들은 인위적 작용으로 만든 부자연스러운 디카페인을 드실 건가요? 아니면 자연적으로 카페인이 제거되고 커피가 손상되지 않은 저카페인 커피를 드시겠습니까? 잘 생각해 보시면 대안은 확실할 거라고 생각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저카페인 커피로 분위기 잡고 있는 착한 네트워커 굿잭타였습니다.